이슈 가득 찬마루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도 따끈따끈한 소식을 쉽고 친절하게 전해드리는 시간인데요. 요즘 기초연금에 대한 이야기가 참 많습니다. 단독가구 44만 7천원 지급이라는 뉴스도 보이고 수급 대상 축소 이런 말도 들려오는데요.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혹시 기초연금을 받고 계신 분들 혹은 받을 예정인 분들은 더욱 주목해주세요. 잘못 알고 있으면 탈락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기초연금 개편과 관련된 정확한 정보, 팩트체크, 그리고 앞으로의 변화까지 알기 쉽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1. 기초연금, 정말 44만 7천원까지 오를까요? 요즘 인터넷에서 기초연금 단독가구 44만 7천원 지급 이런 말이 떠돌고 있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건 아직 확정된 정책이 아닙니다. 현재 기초연금 단독가구 지급액은 최대 34만 2,510원, 부부가구는 각 27만 4천원씩 총 54만 8천원입니다. 그럼 이 44만 7천원 이야기는 어디서 나온 걸까요? 이 금액은 한국개발연구원이 제안한 개편안 중 하나로 기초연금 지급 대상을 축소하는 대신 1인당 지급액을 높일 수 있다는 계산에서 나온 수치입니다. 하지만 이는 단순한 연구 결과일 뿐 현재 정부가 추진하는 정책은 아닙니다. 현재 정부가 추진 중인 기초연금 개편안은 다음과 같습니다. 2026년 소득 하위 50% 노인부터 월 최대 40만원 지급, 2027년 전체 기초연금 대상자 소득 하위 70%에게 월 최대 40만원 지급, 즉 기초연금 지급액은 단계적으로 오를 예정이지만 기초연금 수급 대상 축소와 관련된 논의는 현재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다. 2. 기초연금 수급 대상이 축소된다? 최근 KDI가 발표한 보고서에서 기초연금 수급자를 단계적으로 줄이자는 제안이 나왔습니다. 현재 기초연금은 소득 하위 70%가 지급 대상입니다. KDI는 이를 장기적으로 50% 혹은 37% 수준으로 줄이자고 제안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절약된 재정을 활용해 지급액을 인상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즉, 기초연금을 더 많은 사람에게 조금씩 줄 것이냐, 적은 사람에게 넉넉히 줄 것이냐, 이 논쟁이 벌어진 것이죠. 하지만 현재 정부는 기초연금 축소보다는 2027년까지 40만 원으로 인상하는 정책을 우선 추진하고 있습니다. 기초연금 대상 축소는 국회에서 논의된 바 없으며 정책이 변경되려면 법 개정이 필요합니다.
결론적으로 기초연금 수급 대상 축소는 아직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3. 2025년 기초연금 누가 받을 수 있을까요? 그럼 올해 2025년 기준으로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 기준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2025년 기초연금 수급 대상 선정 기준에 단독가구 월 228만원 이하, 부부가구 월 364만 8천원 이하. 하지만 기초연금은 무조건 다 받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부부가 함께 받을 경우 1인당 20% 감액, 소득역전 방지 감액, 소득이 많은 경우 일부 감액, 국민연금 연계 감액, 국민연금 수령액이 많으면 기초연금 일부 감액, 해외 체류 60일 이상 지급정지. 특히 국민연금을 함께 받는 분들은 연계 감액 대상이 될 수 있으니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4. 기초연금 감액 또는 탈락되는 경우는? 기초연금을 신청했는데 내가 왜 감액됐지? 왜 탈락했지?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이런 경우 기초연금이 감액되거나 탈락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 재산이 증가한 경우, 예를 들어 공시가격이 오른 경우 기초연금 산정에 반영될 수 있습니다. 고급 자동차를 보유한 경우 차량 가액이 4천만 원 이상이면 기초연금이 감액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녀에게 공동명의로 자동차를 빌려준 경우 공동명의라도 차량 가액이 4천만 원이 넘으면 기초연금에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해외 체류 60일 이상인 경우 일정 기간 이상 해외에 머무르면 기초연금 지급이 정지됩니다. 국민연금을 받는 경우 국민연금 수령액이 많을 경우 일부 기초연금이 감액될 수 있습니다. 기초연금 신청 전에 내 재산, 금융자산, 거주지 등을 미리 확인하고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무리하며 현재 기초연금은 2027년까지 단계적으로 40만 원으로 인상될 예정입니다. 기초연금 수급 대상 축소는 공식적으로 논의되지 않고 있으며 KDI의 연구 제안일 뿐 확정된 정책이 아닙니다. 2025년 기초연금 수급 기준은 단독가구 228만 원, 부부가구 364만 8천 원이며 국민연금과의 연계감액, 부동산 증가 등으로 인해 지급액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초연금 신청을 고민하고 계신다면 선정기준액을 꼭 확인하세요. 변경되는 감액 기준을 확인하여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대비하세요. 혹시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